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오늘 이 목요일 아침 함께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 이번 주 주제는 계속 용서에 대한 말씀과 묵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화요일의 묵상의 주제는 용서의 공동체, 용서의 공동체였습니다. 헨리 나우웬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공동체를 유지하고 그리고 서로의 관계, 서로의 만남을 계속 지켜주는 것, 그것은 용서이다. 그러면서 공동체를 이어주고 또 형태를 유지해주는 그 접착제, 접착제가 바로 용서라고 말했지요. 그래서 이 용서는 상대방이 결점과 약점이 많은 부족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이해하고 포용하고 또 동시에 나도 결점과 약점이 많은 부족한 존재라는 걸 내가 고백하고 또 나도 그 앞에 겸손해지는 것, 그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부족함을 탓하고 비난하면 그 공동체는 무너집니다. 그러니 우리 용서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포용하자. 그것이 공동체를 지켜주는 접착제이다. 그것이 목요일날, 아, 죄송합니다. 화요일날, 화요일날의 묵상이었습니다. 어제 수요일의 제목은 용서를 통한 치유였습니다. 용서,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내가 용서해 줍니다. 그런데 어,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용서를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용서를 하는 더 근본적인 이유, 더 큰 이유는 나 자신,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헨리 나우웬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그 미움과 분노와 복수심, 복수심을 간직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용서하자. 어, 나를 위해서 어, 놓아버리자. 그럴 때 내 마음속에 치유, 치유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용서를 통한 치유입니다. 이 치유는 나를 위한 치유입니다. 그래서 용서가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하지만 더 근본적으로 나에게 유익함을 수요일 날 어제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모든 용서 가운데 가장 궁극적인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이니까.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 죄인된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참 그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헨리 나우웬은 바로 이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용서의 범위를 넘어서는 그 부분까지 우리가 용서를 실천하는 것. 그것을 가리켜 헨리 나우웬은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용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헨리 나우웬은 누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가? 우리는 어떠한 때 가장 깊은 상처를 입는가? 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것일까요? 이 질문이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것일까요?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가장 큰 상처를 받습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가장 큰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가 거절당했다고 느끼거나 버림당했다고 느끼거나 학대받고 또는 폭력을 당했다고 느낄 때 그런 느낌은 우리의 부모, 우리의 친구, 우리의 가족, 우리의 연인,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 가까운 사람들과 같이 우리 주변에 가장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오는 것입니다. 즉, 그 우리가 상처를 많이 받는다고 이야기하는데 가장 큰 상처는 가장 가까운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또 나를 사랑하는 사람, 뭐 전혀 상처를 주고받 그럴 사이가 아닌데 바로 여기에 가장 큰 상처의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또한 상처를 안겨줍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의 비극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용서를 아주 어렵게 만들게 됩니다. 상처를 받는 것은 정확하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울부짖게 됩니다. 나를 위해 존재하기 바랐던 당신, 나를 사랑하는 당신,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나를 버리다니, 나에게 어떻게 그런 짓을 한 당신을 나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아, 이 부분은 그냥 쭉 읽어 내려가면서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우리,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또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뭐 여기 예를 들어보면 구체적으로 나오죠. 우리의 부모, 우리의 친구, 우리의 가족, 우리의 연인, 심지어 우리의 자식들, 아, 뭐 가까운 이웃들. 그런데 왜 거기서 가장 깊은 상처를 받냐면 우리가 기대했던 건 사랑이에요. 우리가 기대했던 건 배려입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것은 나를 감싸주는 그런 깊은 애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사랑을 기대하고 배려를 기대했는데, 그런데 거절당했을 때, 배신당했을 때, 심지어 나아가 내가 학대받고 폭력을 당했을 때, 아, 이럴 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된다는 것이죠. 그 상처, 그게 어떻게 용서를, 나에게 그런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 용서는 거의 불가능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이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용서라고 헨리 나우웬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하나님을 배신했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돌보지 않았고 하나님을 외면하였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듯이, 우리도 그러한 사랑, 그러한 용서로 우리, 우리 감싸안자, 바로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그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서는 이럴 때 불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정말 불가능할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우리 마음이 용서가 되겠어요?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또 나를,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했던 사람이 나에게 그렇게 했는데 어, 용서가 안 되죠. 용서는 이럴 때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란 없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 입은 자아를 넘어서 나아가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신은 용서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신은 용서받았습니다. 그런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용서받지 못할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았는데, 그러면 바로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으니 우리도 용서를 실천하자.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용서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용서를 실천하자. 이것이 헨리 나우엔의 가르침입니다. 사실 헨리 나우엔 본인도 인정합니다. 이거 불가능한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우리 독자적인 힘으로 안 돼요. 우리 사람의 본성으로 사람의 마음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그 하나님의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내 능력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것, 그것은, 그것은 은혜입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건 은혜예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던 바로 그 사람에게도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크리스천 믿는 사람들의 해야 할 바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게 우리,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결론 부분 읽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가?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어, 정말 원수도 사랑하라 이거 우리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가 왜 실천해야 되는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용서는 잊어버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용서할 때 우리가 받은 상처에 대한 기억은 오랫도록 심지어 한평생 우리에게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그 기억을 눈에 띄는 표적으로 우리의 몸에 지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용서는 우리의 기억하는 방법을 바꾸어 줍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한 말입니다. 용서는 우리의 기억하는 방법을 바꾸어 줍니다. 즉, 이 과거에 상처받은 기억이 있는데 이걸 용서하지 않았을 때는 이게 미움으로, 분노로, 복수심으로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가 실천했을 때는 그 기억을, 그 상처에 대한 기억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는가, 그 자체가 바뀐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용서는 우리 자신의 힘을 깨닫게 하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파괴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용서는 이 통제할 수 없는 사건들이 우리 마음의 지혜를 깊게 해주는 사건으로 변화하게 합니다. 용서는 진실로 우리의 기억을 치유합니다. 아, 이 부분은 좀 잘 쉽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용서는 우리의 기억을 치유해 준다. 용서를 통해서 통제할 수 없는 일들로 우리 내면 세계가, 우리의 삶이 파괴되지 않도록 지켜준다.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서의 힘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를 했을 때 그 용서의 힘은 뭐냐면 우리의 기억을 바꾸어 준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기억이라는 게 전에는 그 생각만 하면 막 화가 치밀어 오르고 용서는 그냥 막 복수심과 어 정말 저주가 내 마음에 가득 차고 이런 상태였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시도하고 뭐 처음에 금방 되겠어요. 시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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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용서로 그것을 놓게 될 때는 그 다음에는 그 마음이 어떻게 변하냐면은 그 마음 변화하는 것이 오히려 그 사람이 측은하게 느껴집니다. 전에는 그 사람 미웠어요. 복수하고 싶었어요. 분이 막 여기까지 올라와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용서로 그 사람을 내가 놓아주고 나니까 오히려 그 사람이 불쌍하게 느껴져요. 그 영혼에 내가 동정심이 갑니다. 나아가서 긍휼한 마음까지 가질 수가 있어요. 아유, 참 안 됐다 저 사람도. 어, 측은지심과 더불어 동정심 그리고 긍휼함, 뭐 사랑까지 힘들겠죠. 어떻게 사랑까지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더 이상 그 과거의 기억이, 그 상처의 기억이 나를 괴롭히고 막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게 하고 아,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을 내 마음속에서 이렇게 놓아주게 됩니다. 불쌍히 여기니까, 오히려 측은하게 생각하니까. 이 용서, 하나님의 용서는 바로 내 성품이 더 성숙했을 때 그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서 내 성품이 이렇게 성숙해서 전에는 그 분노의 마음이 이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복수심의 마음이 이 긍휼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이 기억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내 생각이 바뀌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용서의 힘, 용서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 단계를 이룰 때 나와 비슷하게 그런 상처를 받고 아파하고 고통을 겪는 사람들 있을 때 그 사람들을 내가 돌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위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삶도 내가 같이, 같이 성숙한 삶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용서가 주는 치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가 주는 능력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가 주는 변화입니다. 어, 헨리 나우엔은 오늘 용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용서라는 그 이름으로 정말 우리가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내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는 그 가르침을 우리에게 다른 차원에서 다른 방법으로 또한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어, 제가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 이건 정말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헨리 나우엔도 그래요. 이거 불가능한, 거의 불가능해 보인다고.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으로서 이 부분까지 갈 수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인데 그것이, 그것이 나중에 보면은 결국은 그것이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 단계까지 갔을 때 그것이 나에게도 은혜가 되, 되고, 그리고 내가 겪었던 것을 그런 비슷한 일을 겪는 그 사람들에게도 그 은혜를 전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를 바는, 바라보는 사람들, 나를 바라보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그것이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용서, 우리에게 주는 커다란 신앙의 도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영의 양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진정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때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배신하며 떠나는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해 주셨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용서를 마음에 간직하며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안 되옵나이다. 불가능합나이다. 그러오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기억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용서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묵상의 말씀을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